우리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끝? <laughs> 어, 우리 끝내자. 더 해야 돼? 갈바람 차자듯이 조용한 바람인 듯 눈을 감으면 님의 모습인가 향기인 듯한 생각에 눈시울 적셔옵니다. 이별이 아닌데 왜 님이 떠나는 텅 빈 가슴 어쩔 수 없어요. 견디기 힘든 아픔만 까맣게 태워버린 밤 너무 허전해. 뜨거운 가슴으로 길을 나서도 막상 갈 곳이 없어요. 못 가준 사랑의 아쉬움이 가슴에 남아있는데 오직 그대 곁에 머물고 있는 사랑하는 내 마음. 이별이 아닌데 왜 님이 떠나는 텅 빈 가슴 어쩔 수 없어요. 견디기 힘든 아픔만 까맣게 태워버리나 너무 허전해. 뜨거운 가슴으로 피를 났어도 막상 갈 곳이 없어요. 못다준 사랑 내 아쉬움이 가슴에 남아있는데 오직 그대 곁에 머물고 있는 사랑하는 내 마음, 사랑하는 영심아 마음. 인사. 어, 나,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진짜. <laughs> 나 이거 배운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아, 노래가 참 좋더라고. 이제 한, 예, 가시게요? 저기 혹시 내일도 와주실 수 있나요?
예, 이제 내가 오후에 점심 먹고
예. 점심, 아니 내가 밥 사드리면 안 돼? 점심 사드릴게. 맛있는 거 사드릴게.
내가 오후, 오후에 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저기 우리 감독님 저기 닉네임 좀 물어봐도 될까요?
평상 나는 이제 시작한 지 내가 얼마 안 되고요.
예.
내가 암 투병하다가 우울증이 생겨갖고 그래갖고 내가 여, 여 지금 내가 수술하고 이 년 됐어요.
예.
이 년 됐는데 한 이 년간 쫓아다녔어요. 내가 이런 데만 축제장만 그냥 백갈없이 그냥 이런 데 가서 웃고 하려고 쫓아다니다가 에이 이런 데 구경하느니 그냥 캠코더 하나 사갖고 내가 한번 배워갖고 한번 협의해갔다 오고더나 지금 한, 한 달 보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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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달 보름 정도밖에 안 돼요.
아유, 그런 줄 알았어. 우리 감독님 오늘 분위기 좋고 느낌으로 그냥 웃겨드리고.
그래갖고 그냥 미친놈같이 막 돌아다니면서 그냥 해요. 그냥.
아, 노래 한번 하실까요?
아이고 나.
한번 일어나세요. 한번 보실게요. 아유, 그러시구나.
예.
저기 자주 좀 뵙기를.
예. 이게 나도 내가 병원을 자주 가요. 전북대병원을. 아. 그런 게 내가 이제 한 달에 두 번씩 가요. 두 번씩 가고 이렇게 또 거시고면 내가 좀 안 좋고면 가서 가서 좀 주사도 맞고 그렇게 하고 오거든요.
네, 네. 아유, 그러시구나.
그런 게 멀리는 못 나가도 내가 한 시간 반, 두 시간까지는 내가 갈 수 있어요. 가갖고 이제
건강이 최고랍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좋은 영상 찍어갖고 갑니다.
예. 부디 병원에 좀 자주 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감사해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해요. 음. 그리고 저기 감독님, 내일 밥 사줄게. 점심. 칼빈 감독님. 응?
네. 어, 지금, 지금부터 이제 찍으시는 거예요? 어, 지금 새로, 새로, 새로 해야 돼, 새로. 우리 식구들 빨리 와, 새로 하자. 지금 감독님이 이제 지금부터 영상 찍어. 여기 지금 엄청 이제 관객이 많은 거야. 그래서 저기, 저기, 아우, 죄송합니다. 의자를 갖다가 저희가 오백 개를 준비했어야 되는데 오늘 삼백 개밖에 준비 못해서 뒤에 서 계신 분들은 그래도 힘드시지만 어쩔 수 없어요. 내년에는 한 이백 개 더 사올게요. 그리고 앉아 계신 분들은 박수 안 주셔도 됩니다. 그냥 조용한 분위기로 가자고요. <laughs> 뒤에 저기 서 계신 이백 분들을 위해서 우리 열심히 하게. 알았죠? 내일 의자 백 개 더 올까? <laughs> 그러면은 오늘 서 계신 분들은 내일 앉을 수 있도록 백 개 더 깔을게요. 그래서 지금 의자 이백 개 깔았는데 아이고, 아니 삼백 개 깔았나? 삼백 개가 아주 만석 다 차버렸네. <laughs> 그래서 자, 서 계신 분들을 위해서 빨리 우리 와 공연하자 이제. 공연. 응? 아니, 우리, 우리 근데 몇 시에 문 닫아야 되는 거예요, 오라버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누구한테 무...
영심아님 숙면에 말, 숙면에.
응. 송년회는 사람 많을 때 할게요. 그리고 아, 영상 찍게. 아, 그리고 자, 그리고 이제 또 벌써 엊그저께 새봄이 되고 새싹이 돋는다 해서 마음이 굉장히 설레고 참 아지랭이가 피고 그랬던 것 같은데 벌써 여름이 지나가고 가을입니다. 또 요때 되면은 또 옆구리도 좀 쓸-, 쓸쓸하고 저도 그래요. 그리고 이제 십일월 달 지나서 십이월 달 되면 이제 우리 각설이들이 서로 이제 송년회 하겠다고 왁자지껄 여기서 초대 저기서 초대, 우리 팬님들 참 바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대글방이 좀 좋은 관계로 일찍 잡았어요. <laughs> 아이고, 언제 오셨어 근데? 아, 저기 입구에서 오늘 장사 좀 됐어요 거기는? 사람 겁나게 많던데? 안 됐어요? 그 사람들 뭐 했어? 그 이쁜 얼굴로 미니스커트 입고 다리 좀 걸고 그러지. <laughs> 아니, 그리고 이런 걸 주셔 우리 식구들끼리. 감사합니다. 어쨌거나 고맙습니다. 늘 이렇게 응원 주셔서 볼 때마다 힘이 나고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나도 이제 옥수수 저기 뭐 사러 가면 이거 팁 주고 와야지. <laughs> 그래서 저는 송년회를 좀 일찍 잡았어요. 십이월 달에 이제 많이 바쁠 것 같고 또, 어, 제가 또 미국도 갔다 와야 되고 이런 사정이 있어가지고 제가 십이월 달에 송년회를 안 하고 십일월 삼십일로 잡았습니다. 근데 영심아가 이십일 년을 달려오면서 어려운 분들도 돌아봤고 또 어, 우리 어르신들 정말 외로운 분들 모셔놓고 공연도 했고 이런 거를 여러 해 하다 보니까 뭐 우리 정세균 국회의장 표창장도 받았고 정동영 우리 국회의원님 표창장도 받았고 여러 인물님들 뭐 종로구청 제가 표창장 하면요 서러울 정도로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표창장을 많이 받고 왔는데 진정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요 우리 팬님들을 위해서 내가 뭐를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이천십구 년도는 좀 특별하게 우리 일 년 동안 우리 팬님들이 계셔서 응원 주셨기에 영심아가 이 자리에서 활짝 예쁘게 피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팬님들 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 덕분이에요. 그리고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표현을 제가 늘 부족했더라면, 제가 고마운 표현을 못해서 늘 서운했더라면 제 마음 그런 거 아닌 거 아시잖아요. 그죠? 늘 감사합니다. 눈물 나도록 고맙고 감사하고 이런 마음 담아서 올 송년회는요 영심아가 한턱 쏘려고요. 우리 팬님들을 위해서 자리를 좀 마련했어요. 그래서 음, 정말 그날 십일월 삼십일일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주인공이 돼서 그냥 오셔서 마음껏 노시고 먹고 즐기시고 아무 부담 갖지 마세요. 영심아가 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회비, 작년까지만 해도 회비 받고 했어요. 근데 올해는 영심아가 약속한 대로 그냥 쏠 테니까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빈손으로 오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팬님들을 위한 자리를 제가 마련을 했어요. 근데 아쉽게도 제가 부재가, 부자가 아니라서 많이 모시면 좋겠지만 선착순으로 삼백 명 정도 모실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착순으로 모실 거니까요. 미리미리 그 카페에다가 댓글도 좀 주시고 또 아니면 우리 총무님이나 지기님이나 우리 운영진님들한테 연락 한번 주시고 어, 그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 정말 그날 하루만큼은 저도 열심히 그, 그동안 못 본 공연 또 본 거면 어때? 제가 열심히 재밌게 모셔드릴게요. 그냥 그날 하루 와서 재밌게 먹고 놀고 떠들고 그냥 동심처럼 그냥 그렇게 즐기고 가시는 바람으로 제가 우리 팬님들을 위한 자리니까 멋지게 마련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는 데는 우리 그 대전에서 우리 보문산에서 함께 했던 우리 대전의 봉수사 우리 스님께서 또 도와주신다 했어요. 음, 스님이 여기 여기 바로 <laughs> 얼마나 도와주실지 모르겠지만 스님께서 좀 지원해 주신다고 해서 어, 스님 등에다 업고 우리 총무님 앞에다 안고 우리 지기님 모가지에 올라타고 <laughs> 이렇게 해서 그냥 우리 운영진님들하고 두루두루 해서 그냥 십일월 삼십일 날 송년회 겸 우리 팬님들과 함께 그냥 재밌게 웃고 떠드는 시간 한번 마련해 볼게요. 그냥 여러분들 꼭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요 카드를 좀 만들었어요. 영심아가 결혼합니다 하고 뭐 결혼 <laughs> 결혼 예식장에 와주세요 이런 초대장을 주면 좋겠지만 그거는 아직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우리 팬님들 모십니다 하는 예쁜 카드를 드릴 테니까 버리지 마시고 부디 갖고 오세요. 요거 갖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한 선물이 있어요. 초대장 한 군데 버리지 마시고 도로 가지고 오세요. 이 초대장 회수하면 제가 또 특별한 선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초대장, 올해는 좀 특별한 해, 한 해 한 해 가는 게 너무 아쉽기도 하고 내가 언제까지나 각설이 할까 이 생각도 하고, 그래도 한 오 년은 근통이 할 수 있어. 오 년은. <laughs> 그래서 우리 팬님들 모시고 초대할게요. 송년회 때 꼭 우리 같이 함께해요.
저도 초대해 주세요.
어, 당신도 오면 좋아. 내가 꼭 초대할게. 알았지? 어, 그래서 장소는, 장소는 대전 더 맑음 웨딩홀입니다. 어.
저도 대전에 살아요.
어, 그럼 꼭 와야 돼. 어. 주머니는 가볍게 와도 돼. 주머니는 가볍게 그냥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삼십일 날 이쁜 모습으로, 색다른 모습으로 여러분들 뵙도록 할게요. 너무나 고맙습니다. 늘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곁에 있어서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